즉 어지럼과 함께 이충만감, 이명, 난청 등의 증상이 같이 동반된다면 메니에르병을 의심해야 됩니다. 그럼 이석증이나 전정신경염으로 인해 나타나는 어지럼과 비교했을 때 특징적인 증상이 있을까요? 이석증은 머리의 방향이 바뀌거나 숙이거나 돌릴 때 갑작스럽게 1, 2분 정도의 심한 어지럼이 생기고 고개를 가만히 있다면 어지럼이 사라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정신경염은 머리 움직임과는 거의 무관하게 어지럼증이 발생하고 이것들이 보통 2, 3일 이상 지속되면서 점점 완화되는 양상을 보이며 청력 관련 증상은 생기지 않습니다. 이에 반해 메니에르병은 심한 어지럼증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발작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며 이석증과 전정신경염에서는 잘 발생하지 않는 한쪽 귀가 잘 안 들리는 난청이나 이충만감, 이명 등의 청력 관련 증상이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 포인트입니다. 또한 어지럼증의 지속시간이 중요한 감별 포인트입니다. 수십 초에서 수분 정도의 어지럼을 발생하는 이석증, 수일 이상, 그러니까 2, 3일 이상 어지럼증이 지속하게 나타나는 전정신경염과는 달리 메니에르병은 한 번에 한 20분에서 길게는 12시간 정도 어지럼증이 지속되고 사라집니다.